네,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전략가들의 신성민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팔십팔 부동산 대책이 나온 지 한 일주일 정도 지났습니다. 그러면은 이 팔십팔 부동산 대책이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어떠한 영향이 있는지 이 부분을 한번 논의해 보고자 오늘 방송을 준비했고요. 본격적인 방송을 시작하기 앞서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팔 부동산 대책의 핵심은 뭘까요? 공급입니다. 그러면 이 공급 자체를 뭘로 하느냐? 아마도 아파트 공급, 재개발, 재건축, 그리고 지금 현재 그린벨트를 풀러서 또는 신도시를 조성을 해서 아파트를 공급하겠다는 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비아파트 부분에서는 뭐 청약 무주택 자격을 준다거나 아니면은 뭐 세제 혜택을 늘려준다거나 기간도 늘려주고 여러 가지 대책이 나오긴 했는데, 오늘 이 시간에는 아파트하고 비아파트 부분 중에서 아파트 부분을 한번 다뤄보고자 합니다. 지금 현재 팔십팔 부동산 대책이 나오게 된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아파트 가격 상승이죠. 전세 가격은 칠십이 주 연속 상승하고 있고 아파트 가격도 십사 주 연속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정부에서 뭐 칠월 달에 대책이 나온 지 삼 주 만에 팔십팔 부동산 대책이 나오게 됐습니다. 결국에는 아파트 가격이 계속해서 상승하다 보니까 팔십팔 부동산 대책이 나왔는데, 자, 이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게 된 이유가 가장 중요합니다. 아파트 가격이 상승한 이유를 한번 살펴보자고요. 아파트 시장이 있으면은 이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게 되면은 이 상승하게 된 가장 큰 이유가 있을 겁니까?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다시피 공급은 없고 수요자는 증가하고 있고, 그러면은 당연히 아파트 가격은, 아파트 가격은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자, 이렇게 공급은 줄어들었고 공급은 없고 수요자는 증가하고 있다 보니까 아파트 가격이 꾸준하게 상승했는데, 이 수요자들 자체를 한번 살펴보자고요. 실제적으로 아파트 수요자들을 보면은 투자 수요가 있을 거고요, 실수요자가 있을 겁니다. 지금 현재 아파트 가격의 상승을 이끌고 있는 거는 지금은 실수요자입니다. 근데 그 전에 뭐 작년 말 아니면 올해 초에 아파트 가격의 상승을 이끌었던 거는 투자 수요입니다. 투자 수요. 이 투자 수요가 지금 현재 핵심 지역으로 몰리다 보니까 아파트 가격이 상승을 했고, 결국에는 투자 수요들 자체가 아파트 가격, 강남이라든가 서초라든가 이런 핵심 지역의 아파트 가격을 올리다 보니까 그 다음에 실수요자들 자체가 어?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네? 이러다 보니까 그러면은 더 이제 아파트 가격은 바닥을 찍었구나, 이런 심리 때문에 실수요자들이 이제 내 집 마련에 나서면서 지금 현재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뭐 매스컴에서 나오듯 정부에서 얘기하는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는 지역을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현재 투자 수요들이 아파트 가격을 이끌었던 지역들은 어떻게 보면 핵심 지역이죠.
자, 서울에서 핵심 지역은 어디가 있을까요? 뭐 강남이라든가 서초라든가 송파라든가 아니면 한강변 뭐 이런 지역들, 또는 뭐 마용성이라든가 이런 지역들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런 지역들 투자 수요들이죠. 투자 수요들은 어느 정도 수요들이냐면은 제가 뭐 지금 현재 표현을 해드리자면은 이렇게 수요자들 자체는 한정적입니다. 그리고 한강변, 뭐 한강변이라든가 아니면은 마용성 이런 지역들 수요들 자체는 여기보다는 조금 더 많은, 이렇게 표현을 할게요. 수요자들이 조금 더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아파트 가격의 상승을 이끌었던 투자 수요들 자체는 이제는 조금은 주춤합니다. 지금 현재 상황, 시장 상황을 놓고 본다면 그렇습니다. 그리고 현재 아마도 한 오월달, 유월달, 칠월달부터는 아파트 시장의 가격을 이끌고 있는 건 어떤 수요들이냐면은 실수요자들입니다. 제가 한 두 달 전, 세 달 전에 영상을 하나 올린 게 있습니다. 그 영상에 보면은 아파트 가격이 강남 위주로 또는 핵심 지역 위주로만 가격이 상승을 했는데 아마도 중상급 지역 위주로도 이제 가격이 올라갈 거다라는 영상을 하나 올렸습니다. 제가 링크에 하나 걸어놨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되고요. 그 중상급지 아파트 가격이 지금 현재 한 이 개월, 삼 개월 동안 거래량도 많이 늘었고 가격이 많이 상승했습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은 이제는 투자 수요가 가격을 이끌던 시기가 지났고 실수요자들이 가격을 이끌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실수요자들이 어떻게 보면은 핵심 지역을 들어갈 수 있는 수요들이 얼마나 될까요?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실수요자들이 들어갈 수 있는 핵심 지역, 소위 얘기하는 강남, 송파 이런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수요자들은 한정적이기 때문에 한 이 정도 수요가 있다고 본다면은, 자, 이 수요들보다 더 많은 수요가 어디에 몰려있냐? 중상급지에 몰려있습니다. 중상급 지역은 지금 현재 수요자들이 더 두껍겠죠. 왜냐하면 가격대가 그만큼 더 낮춰졌으니까. 지금 현재 유월달, 칠월달, 팔월달 한번 살펴볼게요. 이 중상급 지역들 위주로 아파트 가격 또는 아파트 거래량 자체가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그만큼 중상급 지역들 가격이 올라가다 보니까 지금 현재 그만큼 실수요자들이 가격 상승을 주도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앞으로 중상급 지역들 자체도 이제 수요자들이 많이 늘었고 거래량이 많이 늘었는데 앞으로 팔월달, 구월달이 되면은 어떻게 될 거냐? 아마도 중급 지역, 중하급 지역 이 지역들 자체도 가격들이 올라갈 겁니다. 왜? 그만큼 수요자들은 내 집 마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왜? 지금 팔팔 부동산 대책 자체가 지금 현재 시장에 미치는 영향 자체가 없다 보니까 아, 내 집 마련을 지금은 해야 되는 시기구나 라고 느끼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팔월달, 구월달이 되게 되면은 중급 지역이라든가 아니면은 중하급 지역 위주로도 아파트 거래량이라든가 아파트 가격 상승이 될 겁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뭐 서울 외곽이라든가 서울에서 가장 외곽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지역들까지도 아파트 가격이 올라갈 겁니다. 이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계속해서 뉴스, 부동산 뉴스에 나오는 내용들이 뭐냐면은 서울 아파트 매수세 강북으로 확산, 칠월 거래량 사 년 만에 최다 전망. 점차적으로 실수요자들이 중상급지에서 이제 중급 지역까지 거래량 자체가 늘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은 이제는 강북 지역에서도 중급 지역까지 앞으로는 거래량이 늘어났다는 얘기입니다. 즉 당분간 팔월달, 구월달, 아마도 구월달, 시월달까지는 어느 정도 이런 중급 지역까지 아파트 가격 상승세는 이루어질 겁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팔팔 부동산 대책이 핵심 지역에서 중상급 지역, 그리고 이제는 중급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 강북 지역까지 아파트 가격 상승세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수요자들 자체를 만족할 만한 대책이 팔팔 부동산 대책에 안 나오다 보니까 당분간은 아파트 가격이 계속해서 이루어질 겁니다. 그런데 정부에서 팔팔 부동산 대책이 나오고 나서 하나의 대책이라고 하기에는 좀 뭐하지만 실수요자들을 좀 잠재울 수 있을 만한 그러한 정책을 하나 냈습니다. 그게 뭐냐? 팔월 십일 날 나온 겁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은 대출금리 인상입니다. 지금 현재 정부에서 운영하고 있는 기금대출이죠. 디딤돌 대출이라든가 아니면 버팀목 대출입니다. 이 디딤돌 대출, 버팀목 대출 자체를 금리를 올렸습니다. 팔월 십일 날 올리면서 시행 자체를 십육 일, 이번 주 금요일부터 시행이라고 했습니다. 자, 팔팔 부동산 대책이 나온 지 삼 일 만에 대책 아닌 대책을 또 내놓은 겁니다. 그게 뭐냐? 대출금리 인상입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운영하는 기금대출, 버팀목 대출이라든가 디딤돌 대출의 금리가 최대 삼 점 구오 퍼센트까지 올라간 겁니다. 한번 이 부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월 십일일 날 나온 건데요. 지금 현재 디딤돌 대출이라든가 아니면 버팀목 대출 금리를 최대 영 점 사 포인트 인상, 대출, 정책 대출 조이기 본격 나선다고 했는데, 정부에서 운영하는 기금 대출 자체를 대출 금리를 인상을 하면서 시중은행이랑 대출 금리 차이가 별 차이가 없게 인상을 하는 겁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대출금리 조정은 이번 달 십육 일부터 시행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번 주 금요일 날부터 시행인데요. 그 전까지 디딤돌 대출이라든가 버팀목 대출 자체는 삼 퍼센트대 또는 이 퍼센트대의 대출을 운영을 했다면은 이제는 앞으로 최대 삼 점 구 퍼센트까지 인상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현재 시중금리를 따져본다면 시중에 담보대출이라든가 이런 대출을 보면은 한 삼 점 구에서 사 점 일, 사 점 이, 많으면은 사 점 이까지 나오는데 대부분 보통 사 점 영에서 사 점 일 사이입니다. 근데 기금대출이라고 할 수 있는 버팀목 대출이라든가 아니면은 디딤돌 대출 자체를 그전에는 이 퍼센트 삼 퍼센트대 운영하다가 이제 삼 점 구오 퍼센트까지 올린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실수요자들을 보고 집 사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정부에서 팔팔 부동산 대책을 내놓고 또 대출금리를 이렇게 조이는 이유 자체가 뭐냐면은 실수요자들, 중산층, 이 사람들이 집을 못 사게 하기 위해서 움직이지 말라고, 집 사지 말고 그냥 전세 살던가 월세 살라고, 아무것도 하지 말고 움직이지 말라고 대출 금리를 인상한 겁니다. 실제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버팀목 대출이라든가 디딤돌 대출 같은 경우에는 서민들이, 중산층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게 이 버팀목 대출, 디딤돌 대출입니다. 근데 이 대출 금리를 시중 은행에서 운영하는 대출 금리랑 똑같이 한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집 사지 말고 기다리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팔팔 부동산 대책에서 공급 대책이 나온 게 뭐냐? 재개발 재건축 속도를 내가지고 부-, 아파트를 공급해주겠다, 아니면은 그린벨트 풀어갖고 아파트 공급해주겠다. 이게 아파트에 대한 주된 내용입니다. 근데 이것들이 빨라야 언제 입주하냐? 제가 봤을 때는 빨라야 이천삼십 년입니다. 그러면은 그때까지 집 사지 말고 기다리라는 말이냐? 이 얘기하고 똑같습니다. 즉 정부에서는 집 사지 말고 기다리고 그냥 전세 살아라, 월세 살아라 이 얘기입니다. 자, 이게 팔팔 부동산 대책의 핵심인 거고 대출금리를 인상한 핵심인 겁니다. 지금까지 그 전에 투자 수요들이 아파트 가격을 올렸고 이제는 실수요자들이 아파트 가격을 올리고 내 집 마련을 하려고 했더니 야, 니네들 집 사지 말고 기다려. 싼 값에 내가 아파트 공급해 줄게. 십 년만 기다려. 이 얘기하고 뭐가 틀리냐는 얘기입니다. 지금 현재 아파트 시장에 아파트 시장을 안정화시킬 대책은 하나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는 중상급지에서 중급지역까지 아파트가 내 집 마련하는 사람들 수요가 늘어날 거고 팔월달, 구월달에 아마도 이 현상이 더 두드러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는 아마도 내 집 마련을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좀 서둘러셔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자, 결국에는 팔팔 부동산 대책의 핵심은 뭐냐? 이거다. 공급을 해줄 테니까 그때까지 집 사지 말아라. 바로 이 내용하고 똑같습니다. 자, 지금 현재 내 집 마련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팔팔 부동산 대책 그리고 기금 대출을 대출금리를 십육 일부터 인상을 하게 된다면 내 집 마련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찌됐든 내 집 마련을 빨리 하셔야 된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겁니다. 지금 현재 정부에서는 기금 대출을 십육 일부터 인상을 하고 또 구월 달부터는 스트레스 디에스알 이 단계가 적용이 됩니다. 그러면은 구월 달이 되게 되면은 시중은행의 대출도 쪼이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도 일월 달이 되면, 이십오 년도 초반이 되면은 스트레스 디에스알 삼 단계가 적용이 됩니다. 그러면은 내년 초반이 되게 이십오 년 초반에는 스트레스 디에스알 삼 단계까지 적용이 된다면은 내년에는 내 집 마련을 준비하시는 분들, 실수요자들 같은 경우에는 내 집 마련이 더 힘들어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정부에서는 본격적으로 대출 조이기에 나설 겁니다. 구월 달에 스트레스 디에스알 이 단계, 내년 초에 스트레스 디에스알 삼 단계까지 적용을 하게 된다면은 내 집 마련하기 점점 더 어려워지기 때문에 정부에서 대출 규제를 하기 전에 내 집 마련을 좀 서두르셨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찌됐든 정부에서 이런 대책을 내놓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은 실수요자들, 자, 이 실수요자들 자체가 내 집 마련을 하지 말아라, 이 내용이 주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팔십팔 부동산 대책이 나와서 공급을 해주겠다. 언제? 십 년 후에 공급을 해주겠다는 내용인 거고, 두 번째로 지금 현재 팔십팔 부동산 대책이 나온 지 삼 일 만에 기금 대출에 대한 대출 금리를 인상을 함으로써 시중금리랑 시중은행 금리랑 이런 대출 금리 자체가 차이가 없게 만들므로써 실수요자들이 내 집 마련을 더 못하게 옥죄고 있고, 여기에 플러스 해가지고 구월 달이 되게 되면은 스트레스 디에스알 이 단계가 적용하게 된다면은 대출금리를 또 한 번 조일 거고, 여기에 이십오 년 일월 달부터 스트레스 디에스알 삼 단계가 시행하게 된다면은 내 집 마련 기회는 그만큼 더 멀어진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겁니다. 즉, 앞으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기회 자체는 그렇게 많지가 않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어찌됐든 내 집 마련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 실수요자들 같은 경우에는 내 집 마련의 기회가 얼마 남지 않았다, 이 얘기를 꼭 말씀드리고 싶고, 정부에서는 실수요자들이 움직이지 말고 집 사지 말고 기다리라는 취지로 팔십팔 부동산 대책, 그리고 삼 일 후에 나온 기금대출 금리 인상, 그리고 구월 달에 시행하는 스트레스 디에스알 이 단계, 그리고 내년 일월 달에 시행되는 스트레스 디에스알 삼 단계까지 실수요자들을 내 집 마련하지 못하게 대출 규제라든가 부동산 정책을 펴고 있는 만큼 지금 현재 내 집 마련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조금 많이 서두르셨으면 좋겠다는 취지로 오늘 말씀을 얘기를 드렸고요. 자, 팔십팔 부동산 대책이 지금 현재 아파트 시장에 미치는 영향 자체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얘기를 나눠봤고요. 그렇다고 해서 집값이 조정을 받고 가격이 떨어질 거냐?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자, 지금 현재 전체적으로 아파트 시장은 이미 핵심 지역으로는 가격이 많이 올라 있는 상황인 거고, 이 핵심 지역들의 가격을 이끌고 있는 거는 투자 수요들입니다. 이 투자 수요들 자체는 대출의 영향을 그렇게 받지 않기 때문에 이 핵심 지역들의 가격이 조정을 받을 일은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실수요자들 위주로 움직이는 중상급지라든가 중급지역이라든가 중하급지 이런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정부의 대책이라든가 아니면은 이 대출 규제의 영향으로 어느 정도의 가격 영향은 받을 겁니다. 그 가격 영향을 크게 받는 게 아마도 이십오 년도 뭐 일월 초반부터는 가격의 영향을 크게 받을 거기 때문에요.
내 집 마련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올해 하반기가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고 내 집 마련을 좀 서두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아파트 시장 팔십팔 부동산 대책이 나오고 나서 아파트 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한번 살펴봤고요. 다음 이 시간에는 아파트 시장이 아닌 비아파트 시장에는 어떤 식으로 영향을 미치는지 이 부분을 가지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든 팔십팔 부동산 대책이 아파트 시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는 대략적으로 설명을 해드렸고, 이 부분에 있어서 가장 크게 영향을 받을 거는 실수요자들이 영향을 받기 때문에요. 내 집 마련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좀 서두르셨으면 좋겠다는 취지에서 오늘 방송을 준비하였고, 오늘 방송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 다음 이 시간에는 팔십팔 부동산 대책이 나온 이후 비아파트 부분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지 이 부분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